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어, 곧 있으면 설날 다가오잖아요.
네. 네.
네, 설날 특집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네.
네, 제사상에 절대 올리지 말아야 할 음식들인데요.
네.
네, 어떤 것들을 좀 올리면 안 될까요, 선생님?
네. 뭐 아무래도 지금 이제 제사의 문화가 조금씩 많이 사라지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사를 좀 많이 없애고, 그리고 막 몇십 년 동안, 삼사십 년 동안 지냈던 그런 분들도 이제 이제 자기네 자손, 후손을 생각해서 조금 압축을 시키고 그런 이제 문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나라 이제 최대의 명절 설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제사를 지내는, 그래도 대한민국은 제사면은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사상에 올리지 말아야 되는 금기사항 그런 뭐 음식이나 뭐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았으니, 그래도 이제 설날이 다가오니까 아무래도 너무 무겁게 듣지 마시고 그래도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이다 생각을 하시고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사상에 올릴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건 첫 번째 뭐 복숭아, 뭐 팥, 마늘 이런 것들이 있죠. 자, 복숭아는 옛날부터 귀신을 쫓아낼 때 쓰는 어떤 그런 나무, 복숭아 나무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 같은 이런 사제자들도 어떤 행위를 할 때 막 어떤 안 좋은 혼령을 내쫓이거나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뭐 컨트롤을 할 때 복숭아 나무가지를 사용을 해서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지금은, 지금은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없어지고 옛날에는 너무 많았죠. 그래서 이제 복숭아를 올리는 것을 어, 귀, 그 조상님이든 누구든 안 보이든 그런 혼은 절대 올 수가 없죠. 그런 기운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팥도 마찬가지로 귀신을 쫓을 때 하는 행위다 보니까 조상님들이 경계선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늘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탁한 음식이에요. 이제 탁한 음식, 즉 막걸리 같은 경우도 이제 맑은 술을 쓰잖아요. 제사상에 올릴 때. 근데 요즘에는 어떤 지방마다 곳곳 간혹 막걸리를 쓰시던데, 이렇게 막걸리를 쓰는 건, 막걸리를 쓰는 게 뭐 절대 불가이다라는 것보다는 뭐 요즘에는 뭐, 어, 맥주도 올려놓고 정말 요즘에 최신의 품종들 과일들을 보면 막, 막 블랙 사파이어 우리가 먹어보지 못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올리는 집안들이 곳곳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왜 미간의 인상을 찌푸리게 하느냐, 이 얘기는 조상님들도 익숙한 음식에 편하고 그래도 아무래도 나이가 들으셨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런 최첨단 이제 빨라져 있던 이런 현대 음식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것 또한 예라고 생각을 하고 그 예를 갖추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제 너무 이런 현대에 들어서서 나오는 그런 음식들을 올릴 수 없는 건 없다라기보다는 좀 자제를 하자라는 거는 그 분들을 생각을 해서 어 조금은 우리가 생-, 예를 갖추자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탁한 음식, 막걸리 같은 경우도 변형된 술이죠. 그래서 그 변형된 술은 어르신께 올리는 것은 좀 불가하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비늘이 없는 생선입니다. 비늘이 없는 생선, 즉 첫 번째는 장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메기, 메기예요. 자, 근데 이 장어, 메기, 비늘이 없는 생선은 옛날부터 약간 부정, 부정적인 그런 어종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어종으로 분류가 됐던 생선이다 보니 뭐 조상님들에게 예를 갖추는 것에 이런 생선을 올리는 것은 부적합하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생선을 올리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여기서의 또 팁은 두꺼운 또 비늘을 가진 생선을 또 올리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뭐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뭐 잉어나 붕어를 올리는 그런 문화도 없겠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올릴 수 없는 이유는 정확히 있으니까 이런 선을 좀 지켜주시는 게 그분들에 대한, 조상님에 대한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인데요. 자, 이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 중에 멸치, 꽁치, 갈치가 있겠죠. 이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을 올리지 않아야 되는 이유, 그리고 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이 귀한 생선이 아닌 어종으로 분류를 해 왔었기 때문에 어르신들에게 대접을 할 때 어르신들 예를 갖출 때는 최고의 음식과 그리고 정말 정성스럽게 담긴, 우리가 그 전날부터 전전날부터 모여서 막 저도 기억이 나거든요. 막 전을 부치고 전을 열 몇 시간씩 부쳤던 것 같아요. 진짜 기름 냄새만 맡아도 막 정말 노이로제가 걸렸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귀한 생선이 아니기 때문에 옛날부터는 어르신들에게, 조상님들한테 절대 절대 안 돼라고 불가했던 그런 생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하급 어종이다 보니까 어, 이 조상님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최선의, 그리고 정말 우리가 나름대로 정말 정성껏 준비하는 그런 음식을 어, 해드리는 것이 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은 이런 것들을 올린다 그래서 뭐 너무 안 좋다, 뭐 그리고 화를 미친다, 어떤 우리에게 피해가 온다, 이러다기 이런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어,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풍습을 가진 문화이고, 그리고 요즘 들어서 제가 생각을 해보는 건 어, 저도 굿이라는 걸 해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상대를 해서 이렇게 겪어보니까 보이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그런 혼을 이렇게 느껴보니 이 분들한테는 그래도 그래도 조상님들에게는 어떤 격식을 차리되 그분들이 선호했었던 음식, 그리고 그분들이 좋아했었던 그런 것들을 올려드리는 게 가장 가장 좋고, 그리고 아무래도 너무 좀 섞어서 하라는 거죠. 그분들을 위한 과정 또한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도 그분들한테 더 보여주고 싶고 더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좀 믹싱해서 그렇게 제사상을 차려놓으면 아무래도 좀 어, 풍요롭고, 그리고 조상님 덕도 갖고, 그리고 그분들도 너무 좋고, 그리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와의 경계를 허물을 수 있는 그런 설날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무튼 경건한 마음으로 그날만큼은 그날만큼은 우리가 최고의 음식을 대접하되, 그리고 정성껏 준비를 해서 그분들과 함께, 그분들을 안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음식을 준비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었던 분들이었고 어찌됐든 노후가 되고 연세가 드셔서 가셨는데 그분들이 없던 분들을 만들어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의 어떠한 살아생전에 너무 먹고 싶었던 거, 드시고 싶었던 거, 갖고 싶었던 거 그런 것들을 그래도 제사상에 최소한의 또 조금씩은 이렇게 섞어서 바란스를 맞춰서 제사상을 차리시는 것이 기본적인 덕목이자 예를 갖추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제사상에 올려서 이런 것들로 하여금 우리에게 피해가 온다 이런 영상을 준비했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그런 상식을 가지고 그리고 예를 갖추고 조상님을 대하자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남은 어, 설날이 곧 며칠 안 남았습니다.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